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칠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걸음 가운데에 하늘의 평강이 가득히 내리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 절로부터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내가 사자들을 통하여 주를 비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여러 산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 깊은 곳에 이르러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고 내가 그 가장 먼 곳에 들어가며 그의 동산의 무성한 수풀에 이르리라. 내가 땅을 파서 이방의 물을 마셨고 나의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강들을 말렸노라 하였도다. 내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그러므로 거기에 거주하는 백성의 힘이 약하여 두려워하며 놀랐나니 그들은 들의 채소와 푸른 풀과 지붕의 잡초와 자라기 전에 시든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네가 내게 향한 분노를 내가 다 아노니 네가 내게 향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삼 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산헤립의 교만을 꺾고 유다를 구원하실 것을 예언하시죠. 이 예언은 여호와의 사자가 앗수르 군사를 쳐서 쓰러뜨림으로 성취됩니다. 그럼 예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열성에 대해 알아볼까요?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성전에서 앗수르 왕이 보낸 편지를 펴놓고 기도한 것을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앗수르 산헤립 왕이 여호와를 향하여 소리를 크게 하고 눈을 높이 떠 비방하는 교만을 꺾으실 것을 말씀하셨죠. 그 결과 산헤립은 예루살렘 성을 점령하지 못하고 도리어 부끄러운 가운데 자기 나라로 돌아가 거기서 죽게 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반면에 앗수르의 포위 공격 속에 굶주리던 예루살렘 백성은 배불리 먹게 될 것을 말씀하셨죠. 이러한 하나님의 예언대로 여호와의 사자가 한날 밤에 앗수르 진영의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쳐서 모두 송장이 되게 하였습니다. 이에 앗수르 왕 산헤립은 부끄러움 가운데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돌아가 신전에서 경배할 때 자식들의 손에 죽임을 당했죠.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가 성전에서 산헤립의 항복 종용 편지를 펴놓고 드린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내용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어진 앗수르 왕의 오만을 꺾으시고 유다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예언은 그대로 이루어졌죠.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열성은 들려주신 예언이 이루어질 때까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는 날 동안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아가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협박하고 주님을 조롱하는 대적의 교만을 반드시 꺾어 심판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무리 대적이 주님께 눈을 높이 떠 소리를 질러도 그 무엇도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심판의 예언이 이루어질 때까지 멈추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열성이 결국은 우리의 구원이 됩니다. 할렐루야. 영원 영원토록 영광을 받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